안녕하세요. 땅끝마을 임선생입니다. 오늘은 호박을 주재료로 해서 특이하게 찰전병을 좀 넣어서 하는 일품요리 월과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거 호박이에요. 월과를 대신하는 호박, 찹쌀가루, 그리고 표고버섯하고 느타리버섯 양념해서 들어갈 거고요. 표고버섯하고 늘 짝꿍이죠. 고기 다져가지고 맛내기용으로 부재료로 들어가고요. 색감을 주기 위해서 홍고추하고 달걀 황백지단요. 요거는 여러 번 제가 했었기 때문에 오늘은 미리 붙여놨어요. 이렇게 재료가 준비됐고요. 저는 표고버섯을 다 불려서 준비를 해놨지만은 여러분들은 표고버섯 먼저 불려야 될 거고요. 그리고 느타리버섯도 데쳤어요. 데쳐가지고 조금 찢어요. 좀 곱다 생각이 되게 이렇게 찢어놨거든요. 그리고 요거를 좀 절여놔야 돼요. 그래서 호박나물을 원래 속에 안 들어가게 눈썹 모양으로 잘라서 나물을 하는 건데요. 요거를 씨가 안 들어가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잘라요. 그리고 삼각형 되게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소를 삼각형으로 빼낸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고요. 요거를 한 0.2 정도 되게요. 너무 얇게 하지 마시고요. 너무 그렇다고 두껍게 하셔도 음식이 거칠게 나오니까 한 0.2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. 이렇게 했는데도 씨가 보인다 그러면은 그거 숟가락으로 살살 파낼 수도 있고 칼로 좀 도려내셔도 돼요. 이렇게 눈썹 모양으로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보통 시중에 파는 호박으로 1개 반 정도 준비를 했어요. 여기에다가 이제 절여줘야 되는데요. 소금 한 작은술 넣고요. 물을 반 컵 정도 해서 소금 물에다가 고루 절여지게 이렇게 미리 해 놓을 거예요. 양이 많아지면은 물을 조금 더 하시고 소금도 조금 늘리시면 되겠죠. 비율을 맞춰서 이렇게 해서 미리 좀 절여 놓을게요. 그 다음에 하실 게 반죽을 하셔야 돼요. 요거는 찹쌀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죠? 그죠? 익반죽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끓는 물로 하시는데요. 숟가락으로 재서 하나 정도. 찹쌀에 지금 하나 반 컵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끓는 물을 넣어 가지고 먼저 젓가락으로 조금 돌려준 다음에 그다음에 손으로 반죽을 하시는데 물이 어림없죠. 물을 조금 조금씩 부으시는 게 좋아요. 한 번에 넣고 하면은 또 다시 고치기가 조금 어려우니까 이렇게 반만, 아까 반만 넣었는데요. 마저 넣을게요. 여기서 물을 몇 큰술 넣었다 그런 거 큰 의미 없거든요. 이렇게 반죽 상태 봐가면서 넣으시는 거라서.
요게 아주 좀 된 거보다는 약간 말랑한 반죽이 붙이기가 좋아요. 이런 것들 반죽하실 때 좀 많이 조물조물 해줘야지 찰전병이 매끄럽게 붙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 주물러 주셔야 돼요. 이거를 전부 다 크기를 같게 하려면은 미리 등분을 해 놓는 게 좋아요. 두께가 일정하게 해가지고 크기도 일정하게 해서 나중에 붙여놨을 때 전병이 일정한 크기가 되거든요. 어떻게 하시냐면은 요거를 가운데가 좀 들어가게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. 그냥 이렇게 누른 상태로 하면은 가운데가 붙여놨을 때 올라오거든요. 살짝만 이걸 좀 누르세요 그랬더니 꾹 눌러가지고 도너츠 모양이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동글동글 해서 살짝 누른 다음에 엄지로 꾹 눌러서 이렇게 평평하게 다 했어요. 이렇게 해서 찰전병 부칠 거리를 준비해 놨고요. 호박도 이렇게 한번 뒤적여 주시고 그 다음에 표고버섯 썰을게요. 아주 곱게 썰지는 않으셔도 돼요. 그냥 보통의 채 이렇게 해서 놨고요. 그 다음에 썰어야 될 게 홍고추요. 이것도 어슷하게. 고추가 크지 않아서 제가 반 개를 했어요. 고기랑 표고랑 합쳐서 양념을 해야 될 텐데 불고기 양념 있잖아요. 그걸 하시면 돼요. 한 3분의 2 정도만 할게요. 또 3분의 2의 절반 설탕 조금 넣으시고요. 다진 파 설탕 양만큼 넣으시고 그리고 다진 마늘도 넣고요. 깨소금, 참기름 양도 마늘이랑 같은 양으로 하신다 생각하시면 돼요. 마지막에 후춧가루 넣어가지고 고기 곱게 다져가지고 핏물 제거한 거고요. 쪽으로 표고도 한 다음에는 좀 물기를 짜주셔야 돼요. 고기 조물조물 하기 전에 소금으로 간하는 거 먼저 해놓고 할게요. 여기다는 소금 조금 하고 참기름만 넣으시면 돼요. 느타리 버섯은 하얀색이라서 소금으로 간을 해요. 언제나. 그래서 요거 먼저 조물조물 해 놓으시고 표고하고 고기하고는 각자 양념을 제가 조금 조금 주무르죠. 얘도 좀 주무른 다음에 그 다음에 합쳐요. 궁중음식에 이렇게 합쳐진 거가 많이 들어가죠. 부재료로. 이렇게 표고하고 고기로 맛을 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해놨고요. 적당히 절여졌는데요. 이렇게 꾸불꾸불 해도 안 부러지면 절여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소금 한 작은술에다가 물이 반 컵이기 때문에 짜지 않아요. 그래서 다시 헹굴 필요는 없고 물기만 꼭 짜주시면 돼요. 비틀지 말고 이거 꾹 눌러서 짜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짠 다음에 면보에서 한 번 더 물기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거의 안 나오긴 하는데요.
됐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볶을 거 볶고 지질 거 지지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후라이팬 좀 달궜어요. 여기다가 식용유 좀 부으시고, 그리고 참기름을 조금만 넣어요. 후라이팬 달궈진 다음에 내용물을 넣고 이렇게 약간 치직하는 소리가 나야지 적당히 달궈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볶아요. 간이 이미 돼 있고요. 양념으로 곱게 다진 파 한 작은술 정도 되나요? 이 정도 넣고 그 절반 마늘 넣고, 양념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. 양념 넣으실 때는 좀 곱게 다지셔야 돼요. 이렇게 초록색이 선명해지고 있죠? 이렇게 예쁜 색깔로 변하면은 바로 꺼내시면 돼요. 다 볶아졌어요. 이렇게 넓게 펴서 식혀주셔야 돼요. 색깔이 더 누래지지 않게 바로 식을 수 있게 옆에서 부채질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. 닦아내시고 이번에는 느타리를 볶을 거예요. 깨끗한 것부터 먼저 볶으시면 돼요. 그리고 그 옆에다가 홍고추 넣고, 홍고추에다가는 소금을 조금 넣어요. 그래서 살짝 익혀주세요. 여기도 참기름을 조금만 한 방울. 이제 다 볶아진 거 꺼낼게요. 이거는 뭐 색깔 변하거나 더 물러질 염려 없으니까 안 펼치고 그냥 놔두셔도 돼요. 자, 그리고 한 번 더 닦고, 고기하고 표고하고 섞여 있는 거를 볶을 때는 기름을 조금 넣어 주셔야 돼요. 표고는 기름을 좀 넣어줘야지 볶아지기 때문에. 보통은 표고하고 고기하고 섞어서 할 때는 덩어리지지가 않는데, 덩어리지겠다 싶으면 물을 약간 넣으셔도 되고요. 지금 저처럼 불을 좀 약하게 하셔도 돼요. 그러면 고기가 한꺼번에 뭉쳐지지 않으니까. 자, 이렇게 풀어졌다 그러면은 이제 불을 조금 올리고요. 고기가 다 익을 때까지 이렇게 해서 골고루 잘 풀어져서 볶아졌어요. 꺼내놓고 찰전병을 부치시면 돼요. 자, 조금 달궈진 팬에다가 식용유 두르고요. 너무 많이도 너무 조금이어도 안 좋으니까 적당량. 사이를 좀 넓혀놔야 돼요. 기름이 너무 많으면 부풀어지니까. 그리고 요거는 붙여지면서 좀 커지니까 너무 가까이 놓으면 안 돼요. 전체의 3분의 2 정도가 익으면은 한번 뒤집으면 돼요. 붙일 때는 좀 여유 있게 느긋하게 붙이셔야 돼요. 급하게 하면은 밑에가 타버리니까.
약불에?
네, 약불에. 기름이 이렇게 조금 있어야지, 뭐 없으면은 안 찢어지더라고 잘. 호박하고 다 준비가 됐고요. 이제 고명으로 올릴 지단채만 좀 썰을게요. 같이 겹쳐 놓고요. 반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고명으로만 쓸 거라서 귀찮으시면은 요거 생략하셔도 돼요. 집에서 드실 때는. 요거는 거의 모든 데서 나온 것 같아요. 죽순채에다가 제일 제대로 해놓은 것 같고요. 각각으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같이 올라가도 괜찮아요. 자, 이제 버무려 볼게요. 요거는 충분히 식혔어요. 호박 볶은 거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고기하고 표고, 느타리버섯, 홍고추 다 넣으시고요.
여기에다가 깨소금 좀 넣으시고 훅간을 조금 하셔요. 그리고 참기름 조금 하고요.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. 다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손으로 막 하지 마시고 이렇게 버물버물 해주세요. 아이고, 빨간 게 너무 많은 것 같으네요. 빨간 거 좀 꺼낼게요. 제가 아까 반 개 했는데요. 3분의 1개나 4분의 1 정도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빨간 게 많으면은 저는 별로 안 좋더라고요. 이 정도 넣으시고 여기다가 이제 찰전병 붙여 놓은 거를 들러붙지 않게 섞으면서 넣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하고 조금 섞고 한 번에 다 집어넣으시면은 다 막 붙어가지고 나중에 잘 안 떨어지니까 섞으면서 넣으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얼마든지 응용이 가능해요. 이거 넓게 붙여가지고 이 안에다 속을 넣어가지고 돌돌 말아서 잘라서 한 입에 쏙쏙 먹기 좋게 할 수도 있고요. 지금처럼 일품 요리로 만들어서 식구들한테 별식으로 이렇게 해서 한 접시 하면은 4인 기준 가족들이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이니까. 그리고 찰전병이 들어가서 좀 든든해요. 살짝 식어도 괜찮고요. 냉장고 들어가면은 맛이 없어지는데 좀 식은 거는 괜찮아요. 해서 그날 바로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완성이 됐어요. 간을 좀 볼까? 어때? 간이 막 맛있어?
찰전병이랑 호박이랑 버섯이랑 다 너무 잘 어울려.
엄마도 침 넘어가 지금.
이 쫄깃쫄깃한 찰전병이 되게 잘 어울린다. 나는 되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특이하다 생각했는데 너무 잘 어울린다.
그치? 고기를 곱게 다져가지고 찰전병에 같이 묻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.
진짜 맛있어.
자, 이렇게 해서 담아놓고 위에다가, 자, 이렇게 해서 월과채 완성됐습니다. 근사하죠? 맛있게 드세요.